로마서 일 장 팔 절부터 십오 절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나누실 은혜 제목은 나의 간절한 소원, 나의 간절한 소원이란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저는 지난 목요일 서대문 형무소 역사관을 방문하였습니다. 우리 아이와 함께 역사관을 견학했습니다. 아이가 방학을 맞아서 역사 견학을 한 것이지만 저에게도 많은 생각을 하게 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일제시대에 독립운동을 위해 많은 사람들이 아무 죄도 없이 독립, 독립운동을 하였다는 것으로 고문과 학대를 당했습니다. 그들은 갖가지 고문을 받으면서도 대한독립 만세를 부르며 죽어갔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순직 현장을 보고 저도 가슴이 뭉클하고 욱하는 슬픔의 감정이 복받쳐오는 것을 느꼈습니다. 또 수십 가지 고문의 현장을 보고 분노와 슬픔을 느껴봤습니다. 그들의 소원, 대한독립 만세를 위해 목숨을 걸고 싸웠던 것입니다. 또한 그들 속에 기독교인들이 주님을 바라보며 참았을 시간들과 인내들을 떠올려 봅니다. 그 감옥에서 난방도 안 되고 춥고 늘 매막 그런 현장에서 그들은 억울함을 참고 대한독립을 위해서 수모를 견디고 어? 이런 고모, 고문을 받는데 수십 가지인데 너무나 비참한 거예요. 그러나 그들의 간절한 소원은 우리는 지금 조국 대한민국에서 자유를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 같이 소원 하나는 가지고 있습니다. 성공과 행복과 같은 큰 소원이 있습니다. 또한 성경을 일독을 한다든지 올 한 해는 좀 건강해 보고 싶다든지 여러 작은 소원도 있을 줄 압니다. 다 좋은 소원입니다. 우리의 소원은 통일이라는 노래가 있듯이 국가적인 소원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소원도 가질 수 있겠지만 예수님을 따르는 한 사람으로서 또 전도해보고 싶은 마음의 소원도 있을 것입니다. 목회자인 저에게는 올 한 해 열 명만 전도를 한다면 그보다 나은 소원은 없을 것입니다. 요즘 전도하기가 쉽지 않게 한 명의 영혼이라도 복음을 전해서 구원받는다면 그것은 올 한 해 최고의 성공이 될 것입니다. 제가 전도한 영혼이 구원받고 주님을 따르는 제자가 된다면 다른 어떤 소원보다도 최고의 소원이 될 것입니다. 사도 바울 역시 복음을 전하는 사라, 사명과 열정이 대단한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로마서 일 장 십오 절 그러므로 나의 간절한 소원은 로마에 있는 여러분에게도 복음을 전하는 일입니다. 나의 간절한 소원은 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의 간절한 소원은 로마에 있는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이라고 쓰고 있습니다. 저는 사도 바울의 이 말을 묵상하면서 저에게도 복음을 전하고자 하는 소원이 아주 강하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러나 시간을 내어서 이 영혼에 대한 사랑과 희생을 치르는 것에는 아직 부족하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환경 가운데 또 게으름 때문에 이런저런 이유 때문에 아이 때문에 미루고 있었던 것이죠. 저는 사도 바울의 이러한 간절한 소원을 본받고 싶습니다. 그의 구령 열정은 신약 성경 어떤 인물 중에서도 가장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의 복음 전도의 소원은 오늘 본문의 복음에 대한 열정을 살펴보고 그 복음의 열정은 어떻게 오는 것이고 어떤 과정을 거쳐서 실현되는지를 여러분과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사도 바울의 구령의 열정이 어떻게 우리의 소원이 될 수 있을까 하는 질문도 여러분과 같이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을 배경으로 해서 로마 방문 계획 안에서 복음에 대한 열정과 계획을 엿볼 수 있습니다. 로마 방문 계획을 그는 늘 오래전에 가지고 있었어요. 사도 바울은 로마를 방문해서 복음을 전하고 그 복음을 나누는 일을 오래전부터 계획을 가지고 있었어요. 왜? 그 당시에 다 로마로 길이 통하고 있기 때문에 로마는 교통과 문화와 모든 동시에 중심이었기 때문에 늘 로마로 가고 싶었던 거죠. 로마서 가서 복음을 증거하고 싶었던 거예요. 사도 바울은 로마를 방문해서 복음을 나눌 계획을 그 오래 전에 품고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로마서 십오 장 이십삼 절에 의하면 사도 바울은 여러 해 전부터 로마에 가기를 원했다고 쓰고 있습니다. 사실 로마 교회 신앙은 로마서 일 장 팔 절에 의하면 이미 세상에 잘 알려져 있었습니다. 로마서 일 장 팔 절, 나는 먼저 여러분 모두의 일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나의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그것은 여러분의 믿음에 대한 소문이 온 세상에 퍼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로마 교회는 로마에 고향을 둔 사람들이 오순절 성령강림 사건을 체험하고 돌아갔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세운 교회예요. 그러면 몇 년의 차가 있을까요? 로마 교회는 이미 상당한 그리스도인들이 활동하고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런 그리스도인들을 마음에 품고 있었던 것입니다. 로마서 일 장 구 절 십 절입니다. 나는 기도할 때마다 언제나 여러분을 생각하며 어떻게 해서든지 하나님의 뜻으로 여러분에게 갈 수 있는 좋은 길이 열리기를 간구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과는 직접 관계가 없는 로마 교회 교인들까지 생각하며 기도하며 복음 전하기를 바랐던 것입니다. 이러한 일은 우리를, 우리들 시대에도 흔치 않은 일이에요. 우리는 나와는 직접 관계되지 않는 사람과 일은 무관심하는 것이 보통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로마 교회를 향한 사도 바울의 마음과 계획은 정말 대단한 것입니다. 요즘의 교회 세상 풍토를 봐도 나랑 직접 관계없는 교회는 무관심하고 관심도 없는 그 교회가 죽어가는지 미자립교회가 개척교회가 살아가는지 문을 닫는지 관심이 없어요. 사도 바울은 사도행전 이십 장에서 에베소 장로들에게 마지막 고별 설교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고별 설교에서 사도 바울은 그의 복음 전도의 일을 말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 그러나 내가 내 달려갈 길을 다 달리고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다하기만 하면 나는 내 목숨이 조금도 아깝지 않습니다. 새번역 성경이죠. 사도 바울은 주 예수님께 받은 사명을 위해 목숨이 조금도 아깝지 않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사명의식이 그의 복음 열정을 더욱 뜨겁게 타오르게 하고 있습니다. 로마를 방문하기 전 사도 바울은 끊임없이 그들을 생각하며 영혼 사랑과 그들의 복음을 위해 일하는 것을 생각하였을 것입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은 사명을 더욱 확장시켜서 로마까지 복음을 전하고 목회적 돌봄의 눈으로 그들을 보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사도 바울은 자신이 전도하지도 않은 교인들을 향하여 뜨거운 사랑과 헌신 그리고 구령의 열정으로 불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들 대부분은 너무도 좁은 시야로 내 교회만, 나의 교회만, 교회 일만 생각하게 되, 생각하고 있습니다. 또 개인적인 생활의 문제들에 신음하다 보니까 복음과 구원의 문제는 무관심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조금만 하나님의 마음 품고 세상을 보면 세계가 목회지로 선교지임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사도 바울처럼 보다 넓은 시야로 하나님의 마음 품고 영혼들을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우크라이나 전쟁 일 년이 다 되어 가는데 우리는 우크라이나 교회나 그리스도인을 생각해 보지 않습니다. 이런 생각으로 우크라이나, 우크라이나 난민들과 교회들을 생각해보고 기도해보는 것도 우리에게 주어진 복음 열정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두 번째로 사도 바울의 복음의 소원은 로마 교회의 교우들을 굳세게 하고자 하는 마음에서 나온 것입니다. 로마서 일 장 십일 절입니다. 내가 여러분을 간절히 보고 싶어하는 것은 여러분에게 신령한 은사를 나누어 주어 여러분을 굳세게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 당시 교회의 상황은 박해받는 상황이었습니다. 그 당시 그리스도인들이 받는 상, 박해는 상상을 초월한 것이었습니다. 우리 일제시대 때 사람들이, 기독교인들이 박해받는 것 이상으로 배로 박해를 받았어요. 사자굴에 집어넣고. 시대적인 박해를 이기려면 당연히 믿음이 약하면 안 되었습니다. 그리스도를 배신하거나 이단적인 사람들이 이끄는 거짓 선동으로 사람들은 쉽게 낙심하였고 배도하였습니다. 그들은 여러 가지 이유로 신앙을 포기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믿음이 약한 사람들을 강하게 하고 격려하고 지지해줄 의무가 있는 사도 바울, 그 자신에게 있다고 스스로 생각했던 것입니다. 성령이 강하게 바울의 마음을 일깨워준 것입니다. 그들을 위해서 무엇을 할 수 있을까? 그들을 마음에 품고 언제 로마 교회 교인들이 로마의 핍박으로 죽어갈지 모르는 상황을 가정해 보십시오. 그런데 십일 절은 로마 교인들을 강하게 하는 것이 목적이지만 그 방법으로 신령한 은사를 나누어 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십일 절 다시 보겠습니다. 내가 여러분을 간절히 보고 싶어하는 것은 여러분에게 신령한 은사를 나누어 주, 신령한 은사를 나눠주고 싶다는 거죠. 사도 바울은 신령한 은사를 나누어서 그들을 건강하고 강하게, 강하게 하길 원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의 영적 은사를 나누어서 사람들을 강하게 하는 사역을 하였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나의 영적 은사를 숨겨두어서는 안 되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주님이 나에게 주신 영적 은사가 많은데 그것을 나누어주지 않아서 나의 삶이 몸이 건조한 것은 아닌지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입으로 더, 어, 앞으로는 더욱 만나는 사람마다 돕고 그들의 문제와 고민을 들어주고 기도해 줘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나의 은사를 나누고자 하는 마음은 곧 성령이 주신 마음입니다. 영적인 것을 나누기 위해서는 시간이 필요하고 기도가 필요하고 그들을 생각하고 그들의 필요를 알아야 합니다. 이기적인 사람은 오직 자신만의 문제만 해결하기 위해 살아갑니다. 그도 그렇지 않아요? 세상 사람들 다 자기네, 자기만의 문제를 위해서 밤낮으로 일하고 고민하고 갈등하고. 여러분에게도 이런 성령이 주는 생각으로 다른 사람들을 영적으로 세워가고 격려하는 주님의 사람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사도 바울의 복음 열정은 바로 이런 자세에서 출발한 것입니다. 다른 사람을 굳세게 하는 소원, 도와주고 싶은 마음, 예수님의 사랑으로 세우고 싶은 마음이 그를 복음의 열정으로 만들어간 것이죠. 세 번째, 사도 바울은 교인들에게 빚을 진 사람들이었습니다. 빚을, 빚을 진 사람들에게 봉사해야 할 이유가 있습니다. 로마서 일 장 십사 절이죠. 나는 그리스도 사람에게, 미개한 사람에게나 지혜가 있는 사람에게나 어리석은, 어리석은 사람에게나 다 빚을 진 사람입니다. 빚을 졌다는 거예요. 뭐 대출 그 시대에 받았겠어요? 대출 일억, 아파트 천만이라고. 어? 빚을 졌다는 거죠. 사도, 사도 바울의 진 빛은 육신의 진 빛이 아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육체, 우리 대출받은 그런 돈의, 예? 그게 아닙니다. 로마서 팔 장 십이 절은 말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는 빛을 지고 사는 사람들이지만 육신의 빛을 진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육신을 따라 살아야 할 존재가 아닙니다. 바울이 말하는 빛은 뭘까요? 바로 복음의 빛입니다. 복음의 빛. 바울은 그리스도, 그리스의, 그, 그리스의 교인들이 예루살렘 교인들이 전해준 하나님의 복음을 받-, 믿고 신령한 복을 나누어 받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십오 장 이십칠 절입니다. 그들은 기쁜 마음으로 그렇게 하였습니다. 그들은 정말로 예루살렘 성도들이 빚을 진 사람들입니다. 이방 사람들은 그들에게서 신령한 복을 나누어 받았으나, 받았으니 육신의 생활에 필요한 것으로 그들에게 봉사할 의무가 있습니다. 바울은 그들이 유대인 성도들에게나 신령한 복을 받았기 때문에 그들에게 육신의 빛이 아니라 신령한 빛을 진 것이라고 말합니다. 바울은 교회와 성도들이 두 가지 면에서 복음의 빛을 갚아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아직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십자가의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다른 하나는 십자가의 사랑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십자가의 복음을 전하는 것과 십자가의 사랑을 실천하는 것이죠. 그게 진 빛이에요. 여러분이 은행에 대출금 얼마인지를 생각하면서 빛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빛도 생각해봐야 할 시간입니다. 바울은 로마서 이십칠 절에 복음의 빛을 진 사람은 서로에게 육신의 생활에 필요한 모든 것을 채워주면서 봉사할 것을 실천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복음의 빛을 진 사람은 품앗이 개념이 아닙니다. 서로 돕는 상부상조도 아닙니다. 복음의 지-, 빛을 지었기에 빚진 자의 심정을 가지면서 교만에 빠지지 않고 생색을 내지도 않습니다. 주님 나에게 주신 사명 때문에 당연한 것으로 여겨서 내가 봉사하고 내가 한 것은 은근히 과시하지 않습니다. 이것이 복음의 빛을 진 사람들이 깨닫고 실천하는 것입니다. 작년에 우리 교회는 교회 등을 새로 교체했습니다. 다 교체했어요. 보세요.
연예 청장년 선교회에서 무상으로 토요일 날 정해서 어? 교체해 준 거예요. 그분들의 헌신과 수고로 우리 교회가 이렇게 세련되고 조명이 밝은 가운데서 예배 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분들은 자비로 돈 들여서 한 게 아니에요. 자비로 자기 용돈 털어가지고 돈을 내서 한 거예요. 자비로 한 달에 한 번씩, 예? 미자립 교회를 돌면서 해준다 그래요. 교회 등 갈아, 갈아주기 운동. 자비로. 한 달에 한 번씩 교회 등을 선, 교회들을 선정해서 돕고 있습니다. 그분들은 다 장로님이고 권사님들이고 집사님들이에요. 이런 복음의 빚진 자가 되어서 하는 봉사는 더욱 빛이 납니다. 우리 하늘숲교회는 감사할 따름입니다. 그들의 헌신과 사랑 때문에 미자립교회들이 힘을 얻고 좋은 예배 공간에서 밝게 예배드릴 수 있는 것이죠. 우리는 로마서 십오 장 이십칠 절 말씀처럼 빛을 진 사람들은 서로에게 사랑으로 돕고 희생하며 자신의 시간과 에너지를 사용해서 봉사할 의무가 있는 것입니다. 로마서 십오 장 이십칠 절 말하고 있죠. 우리는 복음의 빛을 진 사람에도 불구하고 복음을 듣고 구원받은 것은 당연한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닙니다. 그것은 아닙니다.